안녕하세요.
네.
김봉 사장님.
네, 네.
네, 어제 뜨거웠던 실시간이 끝나고.
와, 이게 많은 분들이 참여했는데 실제로 진짜 막 100분 이상이 참여하셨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요.
아, 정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저희들이 사연을 그리고 읽어드리고 그 다음에 1, 2, 3등을 결정해서 선물을 드려드리고, 네, 그리고 사연을 적어주신 분들은 다 선물이 골고루 갈 수 있도록 저희가 좀 여유 있게 준비하다 보니까 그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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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1, 2, 3등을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이 유튜브도 꼭 또 듣고 좀 좋은 감동적인 사연이 많아서 김봉사님, 우리 사연을 한번 읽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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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1, 2, 3등은 뒤로 이렇게 딱 밀어두시고, 네.
네, 네. 그러니까 1, 2, 3등은 마지막에 읽고요.
네.
이제는 다른 분들 이렇게 읽어주고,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조남은 빼고 한번 읽죠, 그냥.
다른 분들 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네.
네, 괜찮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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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익명으로, 네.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Sunrider 매니아입니다. 저는 새해 소망은 48kg가 되는 것이고, 목표는 에이스 로얄이 되는 겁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와, 이미, 네, 이루셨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기원합니다.
네.
네. 제가 한번 읽을까요?
네네.
네. 2020년 잘 보내고 2021년에는 선라이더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고 사업 대박 냅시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네.
네. 그리고 어떤 것도 있었냐면, 2020년 큰언니를 통해 선피 프로틴을 알게 되어 저와 86세 되신 친정어머니와 꾸준히 먹었습니다.
네. 네. 네.
저희 엄마는 따로 지병도 없으시고 너무너무 건강하십니다.
네.
2021년에는 더욱 다양한 제품을 체험하여 더욱 건강한 삶과 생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수.
진짜 지금은 프로틴만 드셨지만 21년에는 더 많은 제품을 경험하고 싶다.
네, 진솔하게. 그러니까요. 많은 제품을.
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네, 아, 네. 그럼 또 한 분의 사연을 한번 읽어볼까요?
네.
네. 제 새해 소망은 우리 가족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고, 선라이더를 알고부터 저에게 행운이 찾아온 것 같아요. Sunrider 최고! 오, 너무나도 진짜 진솔한, 그죠?
진짜. 맞아요. 가족의 건강 맞습니다.
마음속에 있는, 아, 진짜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네.
네.
저는 또 짧지만, 네, 진짜 염원이 들어간 21년에도 Sunrider 실컷 먹고 싶어요.
네. 네. 네.
두 분 사장님 부러워요.
아, 그게 진짜. 아, 네.
진짜 2021년에는 원하시는 만큼 진짜 많이 드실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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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또 한번 소개해 볼까요?
네. 네.
네. 오늘 제품 설명 잘 해주셔서 알고 먹고 바르고 더욱 믿음이 가네요. Sunrider 제품이 좋기도 하지만 어허허, JeongJaeeun 사장님과 함께해서 좋아하게 되고 가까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언제나 고객을 위해 노력하고 헌신하는 모습 올 한 해 수고 많이 하셨고 내년에는 기대해봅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팬들이 많아요.
네, 제가 두 건을 더 읽고 3등 발표를 해주시죠.
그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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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새해 소망은 첫 번째는 내가 건강했으면 좋겠고, 그래야지만 아픈 서방님도 돌보고 우리 가족을 지킬 수 있으니까.
네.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두 아들 항상 건강하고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그리고 정재현 사장님과 착한 봉준 씨도 건강하고 하는 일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착한. <laughs>
끝으로 모든 사람이 염원하는 겁니다.
네.
코로나19 빨리 종식됐으면 좋겠어요.
정말 다.
아, 정말.
네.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읽고, 이거는 이제 새해 소망 아니지만 후기를 적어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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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썬브릿지밤 정말 좋아요.
네.
현장에서 무릎이 큰 충격을 받아 겨우 걸었는데, 다치셨었나봐요. 이제는 걷는데 이상이 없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썬브릿지밤이 너무 좋다는 경험담까지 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3등입니다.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3등.
네, 3등 선물은 네, 써니리십니다.
네, 써니브리시입니다. 네.
네, 제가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2020년 힘든 한 해였는데요. 민족과 세계적으로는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였고 저희 가족은 엄마 건강이 좋지 않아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구안와사로 한의원 치료도 해야 했고 관절염으로 무릎도 아프셨고 또한 허리 너무 아파서 누워있기도 힘들고 앉아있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네.
병원에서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뼈가 약해서 등뼈나 허리가 내려앉아 그렇다고 했어요. 병원에서는 시술을 하면 참 좋겠다고 하였지만 연세가 91세라 적극 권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럴 때 주님이 함께 해주셨고 교회 분들이 기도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선라이더를 계속 먹고 있었어요. 썬피 프로틴 플러스와 포춘 시나몬과 라즈베리 또 리퀴파이브 덕분에 조금씩 좋아지게 되었어요. 이 제품들이 영양, 정화, 균형을 이룰 수 있는 아주 기초적인 제품인데요. 꾸준히 먹은 덕분에 지금은 잘 움직일 수도 있고 의자도 앉을 수 있게 되었어요. 어우, 감사드립니다.
와.
너무너무 좋습니다. 정재은 대표님께서 여러 가지 조언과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어떤 제품을 먹어야 어디에 좋은지 등등 항상 감사드려요. 2021년도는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어서 더 건강하고 활력 있는 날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3등 축하드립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코로나 종식을 그러고 또 건강해지셔서 너무 다행이에요.
네, 네. 네네네. 아, 진짜.
네.
네. 2등 발표하시죠.
네, 2등은 진짜
네. 네. 2등은 뭐죠, 선물이? 자, 리퀴파이브.
선물이 리퀴파이브입니다.
네, 해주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2020년은 사랑하는 가족을 잃으면서 건강해야 됐다는 마음이 들었고 노인 복지에 관심이 있었는데 이제 2021년에는 첫 발을 내디디려고 합니다. 소외된 노인들을 돌봄으로 행복해질 것 같습니다. 코로나19가 종식될 때까지 썬라이더를 많이 먹으면서 건강하게 걱정 없는 생활을 할 거라는 소망을 2021년에는 가져봅니다. 감사합니다. 본인의 꿈과 목표를 향해서 그리고 진짜 앞으로 썬라이더로 더욱 건강해지고 싶다는 네, 이런 소망을 네, 담아주셨고요.
자, 이제 대망의 1위가 있는데요.
제가요? 진짜 이거 깜짝 놀랐습니다.
네. <laughs> 정말 저도 너무 대단한 글을 써주셔가지고 네, 있는 그대로를 써주시는 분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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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이분이. 이분 얼굴이 생각이 나가지고 제가 아까 너무 웃었어요.
<laughs> 네, 맞아요.
자, 두구두구두구두구 김홍사님 읽어주세요.
네. 네. 네.
네.
프로틴이죠?
네, 프로틴이죠.
네.
마끼아또. 네.
안녕하십니까. 요즘 정말 글을 안 썼습니다. 그런 제가 지금 후기를 적고 있네요. 이는 손이 아니라 마음이 작성하는 거랍니다. 제 마음을 빼앗았던 그건 무엇일까요? 바로바로 썬라이더의 썬브리지밤 요 물건인데요. 저는 엄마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신 엄마는 파스와 오일, 그리고 유명 병원 주사와 통증약도 많이 복용하셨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썬브리지밤 하나를 사드렸습니다. 다음날 엄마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아, 기대돼. 그리고 엄마의 큰 목소리. 누굴 죽일 셈이냐? <laughs> 엄마는 빨리 나으시려고 아주 많이 바르신 것 같아요. 허리가 나간 것 같은 느낌이라네요. 참고 염증이 많을수록 처음에는 조금씩 조금씩 바르고 늘려가 나가야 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암튼 저는 조금씩 바르라고 전화를 끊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전화를 드렸습니다. 따르릉 따르릉. 전화기 너머 엄마의 애교 섞인 목소리. 울 딸 잘 살아. 엄마 요즘 살맛난다. 고마워 딸. 호호호호. 엄만 요즘 파스도 잘 안 붙여. 통증약도 거의 안 먹고. 암튼 썬브리지밤이 신통 반통 감동 기적이야. 코로나로 힘든 이 시기에 썬라이더를 통해 썬브리지밤을 만나서 감사하고 썬브리지밤을 만들어주신 첸 박사님께 감사드리고 유튜브를 통해 제 체험담을 쓰게 해주신 JeongJaeeun 사장님, KimBongjun 사장님께 감사합니다. 정말 안 감사한 게 없네요. Sunrider 가족 여러분, 썬라이더를 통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정말 진짜 빵 터졌습니다. 네.
아, 네.
아, 저희들이 실시간을 하고 이제 진짜 채팅을 오늘 좀 이제 마무리해서 읽어드렸는데요.
네. 음. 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많은 글을 짧게 짧게 많이 적어주셨는데, 네, 그래서 다 읽어드리는 못하고 한 분 한 분 거는 그래서 좀 읽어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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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다 모든 분께 네, 1등, 2등, 3등 아까 선물 드리고 모든 분께는 정말 또 소정의 선물을 정성껏 준비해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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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이제 송년회를 했잖아요.
음. 네.
제품이 좀 또 많이 남고 거기다가 더 얹어서, 그쵸?
네. 네.
더, 네, 2월에서 조금 더 넣어서 신년회를 해볼까 합니다.
2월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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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신년회는 정말 또 다른 미션을 가지고 저희들이 나올 테니 정말 많이 참석하세요.
음. 네. 네.
그리고 코로나 시대잖아요.
네. 네.
물론 종식은 될 거예요. 백신도 나오고.
맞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우리가 살아가려면 SNS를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해야 됩니다.
해야 돼요. 그래서 카톡도 하고 저희들이 유튜브 채팅도 하고 여러 가지로 해서 우리들이, 저도 그러더라고요.
네. 네. 음.
저 진짜 너무 이런 거 싫어하는데 할 수밖에 없는 이런 현실 앞에 저희들이 직시하더라고요.
<laughs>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손가락을 움직여라.
움직여야 됩니다.
손가락을 움직이고 머리를 써라.
음. 네.
그래서 온라인을 버튼을 눌러라.
네.
전 진짜 본사 우리 기회 미팅 있잖아요.
네.
그 줌을 들어가서 통화 버튼 하는 거 정말 너무 어려웠어요.
음. 네네네. <laughs>
저 진짜 이걸 어떻게 해야 소리가 나와. 저 정말 어려웠거든요.
네. 음.
근데 지금은 너무 잘해요. 그래서 제가 물론 많은 사람들이 저도 그렇지만 오늘 한 게 내일은 또 틀리고 내일 한 게 모레는 또 틀리고, 그죠?
맞아요. 음. 음.
진짜 이 습관이라는 게 너무나 무섭고, 이 진짜 와, 이 습관이 이 인생을 바꾼다는 말이 너무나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손가락도 움직이고 온라인도 하고, 그래서 이 변화하는 이 시대에 조금 변화를 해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이렇게 재밌는 일이 많지 않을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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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 이 공유한다는 이 삶의 공유는 너무나 풍족함을 주고, 아, 행복을 줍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코로나가 종식이 돼야 밥을 사주잖아요.
네. 아, 그럼요.
자, 그럼 밥을 못 사주니까 뭘 사줘야 돼요, 제가?
제품을 사줘야죠.
제품을 드리면 되거든요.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정말 끊임없이 제가 드릴 테니까 그 대신 참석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음, 네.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신년회를 또 목표로 삼고 저희 김봉사님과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이 유튜브를 꼭 보셔야지 내가 뭐가 당첨이 됐구나.
네. 그쵸.
안다? 모른다? 안다.
알죠. 네.
그래서 우리 김봉사님 이거를 보셔야지만이 선물이 갑니다.
네. 음. 네.
꼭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